저는 2000년 8월 홀로 산에 들어가 수행에 들어갔습니다. 그 수행의 출발점은 안반수의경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수행은 관념이나 말이 아니라 몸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몸을 모른 채 들어간 수행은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것도 제 몸으로 겪었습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과호흡, 자율신경의 붕괴, 에너지 공급의 붕괴를 겪었고 6차례 생사의 고비를 넘나들었습니다. 그때 한 가지 질문이 분명해졌습니다. 왜 수행자는 많은데 몸이 무너지는 수행자는 계속 생겨나는가? 왜 수행 중에 나타나는 몸의 이상을 제대로 설명해주는 사람이 없는가? 이 질문이 이 책을 쓰게 만든 이유입니다. 참호흡선법은 수행이 인체에 실제로 무엇을 일으키는가를 끝까지 확인한 기록입니다. 수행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은 신비가 아닙니다. 호흡, 근육과 근막, 폐의 용적, 혈액순환, 에너지 생산, 호르몬의 변화, 모두 물리적이고 생리적인 과정입니다. 수행에는 분명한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몸의 구조가 안정되어야 하고 호흡이 자연스럽게 회복되어야 하며 그 다음에야 몰입과 삼매가 가능합니다. 참호흡선법은 특정 수행을 권하는 책이 아닙니다. 대신 당신의 몸이 지금 어디에 와 있는지 직접 보게 하는 책입니다. 깨달음을 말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세워야 할 것, 몸의 기준. 그것이 참호흡선법입니다.
과학시대에 깨달은 적광대 선사님의 수행법이 인류에게 전해지도록 구독, 좋아요, 공유, 그리고 후원으로 함께해 주세요.